반지 선택은 남자들이 하겠습니다.
아, 남자분들이 먼저.
자, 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네, 한 명씩 숙소 안에 들어가서 이제.
아, 이제 바로바로 가네요.
어, 세상에. 얼마나 떨리실까?
떨리죠. 첫 번째.
아.
네.
어색하죠. 어색하지.
네, 어색하고 친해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색한- 어색한 쫀다, 쪼아, 쪼아. 전문적으로 이렇게 돌면서.
야. 야!
영수 씨가 지금 저런 자세 약간 좀 불편해요.
어? 영자 씨?
아, 영자 씨한테.
내가 봤어.
아이고.
아, 영자 씨, 지금 제 마음속에 훅 하고 들어오셨습니다.
훅? 훅 하고 들어왔다고요?
얼굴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아, 저, 저도 확실한 표현이 없지.
손 잡았어. 처음에 만나서 바로 손 잡았어. 어떡해.
지금 약간
왜 설레지? <laughs> 왜지? <laughs> 살면서 무릎 꿇고 남자한테 반지를 받아본 적은 없어가지고 되게 되게 낯선 감정이었어요.
아, 근데 기분 진짜 좋겠다.
어, 그 손을 저렇게 왜 이렇게 오래 잡고 있어요?
저건 반칙이죠.
왜?
첫인상이 좋았고요. 발랄하시고 그리고 조금 음, 적극적이시고 약간 귀여운 이미지? 네.
자, 그리고 이제 영호 씨. 자,
얼마나 떨리실까?
파바로티.
미스터 파바로티. 네.
진짜 떨리실까?
웃음기 빼고 진지하게.
영호 씨가 누구한테 갈까요?
정숙 씨, 정숙 씨, 정숙 씨. 당신이 오늘 제 마음에 쏙 들어오셨습니다. 쏙 들어오셨습니다.
다들 고백 듣고 얼굴이 엄청 빨개졌어요.
봐봐요. 영원 씨가 정숙 씨를 보는 눈빛이 달랐다니까.
아, 근데 너무 설레이겠다. 와.
손 떨리는 거 봐.
손도 못 잡잖아, 봐봐.
고맙습니다.
아, 이거 봐, 이거 부러워, 부러움의 눈빛.
어, 마음이
이제 초조하지. 나는 못 받으면 어떡하지라는.
어, 맞아. 그래.
뭐 첫인상이 제일 좋았어요. 그냥 뭐랄까, 그냥 명화를 감상할 때 아, 뭐 터치가 어떻고 기법이 어떻고 이런 거 아니라 그냥 느낌이 그냥 좋아. 명작이야. 그냥.
뭐 명작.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영원 씨는 영원 씨는 정숙 씨에게 금반지 프로포즈
아,
첫인상을 또 어.
정숙 씨. 정숙 씨. 정숙 씨. 아, 진짜 목소리가.
영식 씨.
영식 씨.
예, 내가 제일 지금 저기 뭐 걱정되는 영식 씨.
음, 제 마음에 <laughs> 오늘 쏙 들어오신 분은 영자 씨입니다. 영자 씨입니다. 네.
영자 씨?
어?
어, 영자 씨가 두 표야.
영자 씨가 두 표.
영자 씨가 두 표야.
네.
아이고.
어, 네.
아이고. 고마워요.
성함이 영자님인가? 지금까지는 그래도 제일 밝으시고 뭔가 좀 주도하시는 것 같아서. 네네. 다른 분들은 뭐 이제 말을 안 하시면 잘 몰라가지고 저도 뭐 말을 안 하지만. 네.
저 반지는 제가 봤을 때 영자 씨 엄마 아빠한테 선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왜요, 왜요?
아, 부모님 덕입니다.
아.
예, 예, 예.
아, 맞다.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나왔어.
선글라스 언제 벗어요?
아.
어, 괜찮아.
어?
오, 요!
맞다, 영숙 씨다.
공수님 손. 공수님 손. 공수님 손. 잠시만요.
정신이죠. 아, 공주님이야. 감사합니다.
저기 저기 춤추는 남자 좋아한다고 그러셨잖아요.
어, 그죠, 그죠.
네.
흥이 많으셔서.
흥이 많은 분 좋아하시는 분.
아, 근데 눈이 안 보여.
제가 지금 카메라 잘 못 봐가지고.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냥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냥 느낌이 착하고 순진한 것 같은데 알고 보면 순진하지 않고 <laughs> 뭐 이쁘고 말로 설명 못하는 그 뭔가 느낌이 있습니다.
어머.
반지 세 개 남았어요.
반지를 못 받으신 순자, 정순, 영순, 정자.
그래, 그거 가서 누군가는 무조건 한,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네. 어.
두 개가 꼈기 때문에.
너무 어떡해. 난 지금 감정몰이 너무 했어. 저 못 받으면 어떡해?
자, 정수 씨. 예.
귀가 귀가 굉장히 잘생기신.
예, 미스터 퍼니처.
예.
어색하시겠다. 그죠? 정숙님 지금 제 마음에 쏙 들어왔습니다.
깨끗한 이미지가 되게 좋았어요. 맑고 되게 잘 웃고.
두 개, 두 개 있어요. 두 개. 첫인상이니까 아무래도 서로가 서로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선정을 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겉모습, 어떻게 보면 겉모습인 건데 그래도 일단 그것도 저니까
기쁘긴 해, 어쩔 수 없어.
아, 당연하죠.
어, 기쁠 수밖에 없어.
그럼요, 인상이니까 첫 인상.
자, 이제 종수 씨.
자, 종수 씨.
종수 씨. 자, 과연?
과연? 아, 영순 씨? 순자 씨?
지금 정자 씨도 가야 되고 영순 씨도 가야 되고.
음. 자, 갑니다.
제 마음에 쏙 들어왔습니다, 영수님. 제 마음에 쏙 들어왔습니다, 영수님.
음, 감사합니다.
둘둘둘입니다, 지금. 야, 지금 이거 막.
영숙, 그, 예, 그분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솔직히 한 개라도 받으면은 정말 감사하겠다 했는데 기분 좋고 감사함과 동시에 솔직히 말해서 아 진짜 다행이다.
자, 마지막 정식 씨 남았고.
아, 정식.
정식 씨는 아, 누구한테 할 것 같아요? 저는 정식 씨 왠지.
야, 이거?
아, 왠지 영자 씨한테 할 것 같지 않아?
정수님, 정수님, 제 마음에 푹 들어왔습니다.
아, 처음에 그 머리를 쫙 넘기고 캐리어 끌고 오는 모습, 제가 예전에 스튜어드를 준비를 했었는데 그때 면접장에서 봤던 스튜어디스 준비생들 이미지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이제 사- 좀 혹했었죠. 예. 이미지도 괜찮고, 예.
만족한 하루였어요. <laughs> 네, 일단 손가락에 아무것도 없진 않잖아요.
아, 자, 이렇게 해서 남자들의 첫인상 선택이 끝났네.
아, 이건 상상도 못했다.
자, 근데 지금 영순 씨, 정자 씨, 그리고 우리 순자 씨가 반지를 못 받았는데.
세 분이나. 네.
못 받으신 분들
근데 뭐 사실 그렇잖아요. 이게 첫인상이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직 시작도 안 한 거기 때문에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어요.
속상해하거나 뭐, 예, 그럴 필요가 전혀.
네, 그럴 필요는 없어요.
손가락이 왜 이렇게 허하죠? <laughs> 손가락 왜 이렇게 허하지?
어... 배고픈 하루? <laughs> 어, 제가 한 명도 선택 못 받을 줄은 몰랐어요.
다들 좀 쿨하게 넘어가시잖아요.
음.
맞아. 아우, 너무 매력 있어.
없어요. <laughs> 에이씨. <laughs> 괜찮아요. 너무 조금 속상했는데 어쩔 수 없죠. 제가 뭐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는 아니지만 그렇게밖에 못 본 남자들이 죄죠 라고 생각합니다. <laughs>